오늘 주신 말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우리가 살다 보면 고칠 일이 참 많습니다. 사는 집도 그렇고 우리 마음도 그렇고, 때때로 우리가 왜곡된 우리 마음들, 때때로 우리가 잘못된 계획들, 또한 때때로 우리가 잘못 걸어온 것들, 때때로 우리가 잘못 관계를 가져온 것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고치며 바로잡고 우리 가는 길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새롭게 새 발을 내딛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I will go heal him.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이제 다 마친 후에 제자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내려오시자마자 이제 쉼을 가질까 싶더니 1절에 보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며 영적인 큰 은혜를 받고 나면 모든 것이 해결된 줄 알지만은 다시 시작하는 일들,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많은 문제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마치고 오늘 주일을 마치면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입고 세상에 나가면 오히려 나로 인하여 수많은 문제가 기다리며 더 기도할 제목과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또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무리 중에 한 나병 환자를 고쳐줍니다. 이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 이 한 나병 환자가 모델적으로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은 이방인들이 거의 이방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곳, 그곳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십니다. 그곳에 중풍병으로 누워 몹시 괴로워하는 큰 믿음의 백부장의 하인을 또한 고쳐주십니다. 이와 같이 이 땅에 수많은 문제를 가지고 사는 무리들을 바라보시는 주님, 어쩌면 가버나움에 가시는 예수님의 발걸음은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그곳을 향하여 발걸음을 옮기시는 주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한 중풍병자를 고쳐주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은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이곳은 소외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편견을 없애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벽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심히 괴로워 고통하는 한 병자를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서로 관계 속에서 편견과 뜻이 맞지 아니하여 관계가 올바르지 아니하고 잘못된 관계로 아파하는 그러한 백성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가시는 그곳 가버나움, 굳이 내가 가서 내가라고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권적으로 주님께서 가야만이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만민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열려 있고 본격적으로 주님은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오기까지 성경을 통하여 또한 기도를 통하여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 내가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나의 병을 고쳐주셔서 내가 주님을 병 고치는 분으로 만나셨는가? 아니면 내가 은혜 없이 살다가 은혜를 주시니 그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셨는가? 나의 삶의 모든 문제가 막혀있을 때에 문제 해결자로 주님을 만나 결정적으로 저와 여러분 어떠한 모습, 어떠한 과거의 배경 상황 가운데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게 되었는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한 가지, 가라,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누구의 결정적인 키, 나의 믿음인 것을 주님 보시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문제의 해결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인정하고 달려 있음을 또한 막히는 자에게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앞에 함께 은혜가 되기를 바라면서 먼저 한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 2절 함께 읽겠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입니다. 명예를 잃게 되면 좀 많이 잃은 것이요. 그러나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것이다 라는 말을 우리는 들어왔고 또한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러니 따라서 병에 걸리면 우리는 모든 수단을 다하여 고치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오는 이 시대에는 많은 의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모릅니다. 의술이 발달하면 모든 병에서 자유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고칠 수 없는 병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우리가 다 잃어버릴 수 있는 조건 상황들이 얼마든지 우리 눈앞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 잃을 수 있는 것, 그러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소유하고 내 마음에 계획한 것이 어느 날 순간 날아가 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5장에서 7장까지 산상수훈의 말씀을 제자들 앞에 하신 후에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부터 8장, 9장에 이르러 본격적인 기적과 치유의 사역을 열어가는데 9가지 치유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됩니다. 나병이 문둥병이 어디에서 시작했는가? 민수기 12장 10절에 보면 모세가 이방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하게 됩니다. 그때 그의 누이 미리암이 자기 남동생 모세를 조롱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조롱하는 미리암을 그 벌로 내린 병이 바로 문둥병이었습니다. 구약에서 시작한 이 문둥병, 문둥병에 걸리면 가족은 물론 가장 가까이 사랑하는 배우자를 멀리 떨어져 성 밖에 버려져 있는 그 모습처럼 살아가야만 하는 문둥병. 마치 영화의 벤허를 보면 나병 환자가 예루살렘 밖에 있는 동굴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 여러분 보았을 것인데, 그와 같이 살아가야만 하는 비참한 병, 불치병이 바로 나병이었던 것이죠. 구약시대에 나병에 걸리면 그분들이 격리하지 아니하고 사람들 가까이 무리하게 접근하면 돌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돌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요, 돌을 던져 죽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니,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 나와 절하며라고 할 때에 이 문둥병 환자는 내가 죽어도 좋사오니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는 그런 각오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많은 무리들 가운데 그러면서 예수님께 하시는 말이, 예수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자 예수님은 그에게 왜 의사에게 가지 않고 왜 격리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무리하게 나오는가라고 야단하지 아니하고 묻지도 않고 3절에 보니 그에게 손을 대시니 즉시 깨끗하여진지라 말씀합니다. 미켈란젤로의 그림 천지 창조를 보면 하나님과 인간의 손끝이 맞닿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의 손끝을 통하여 인간에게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새 창조의 그 생명이 옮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문둥병 환자의 치유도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고침받을 수 없는 유일한 길, 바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말씀을 접촉하며 나의 구주이신 것을 고백하며 내 마음이 활짝 열려질 때에 한 나병 환자처럼 깨끗하게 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둥병 치료는 죽은 자를 살려내는 만큼 어려운 불치병이기에 포기할 수밖에 없지만은 오직 주님만이 고쳐줄 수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5장 14절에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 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병 환자, 군대 장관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우리 마음과 우리 생활과 우리 계획과 우리 형편은 장관처럼 장군처럼 윤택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이 다 되었을지라도 문둥병이 걸리면 그 순간 끝이라는 것이죠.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명령을 받습니다. 물속에 7번 담그라고 합니다. 한 번만 해도 되고 또한 집 가까이 하면 될 텐데 왜 귀찮게 7번씩 해야 될까? 이유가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이유를 따라서 합리적으로 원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상대를 대할 수도 있을 때도 있지만은 전혀 이해되지 아니하는 맹목적인 상황을 우리가 연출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명령에 따라 나아만 장군은 어린 아이의 살같이 나음을 얻게 됩니다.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두 번째, 그들에게 입증하라. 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당시의 문둥병에서 치유가 되면 모세가 말한 율법 의식에 따라 예물을 드리고 입증받아야 합니다. 당신은 이제 완전히 나았습니다. 서티피케이트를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치료하시고 말씀하시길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 기쁨으로 치유받은 것을 기뻐하며 가족에게 달려가 친구에게 달려가 얼마 동안 나병으로 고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과거의 소외됨과 쓸쓸함과 외로움과 또한 세상적으로 열이 되었던 이 삶에서 자유를 받았으니 가정으로 자기 배우자로 달려가서 기쁨을 나누어야 할 때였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할 수만 있다면 어렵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 즉 예수님은 복음 전파 나음을 통하여 다른 이들에게도 소문을 퍼뜨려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아예 예수님의 하는 행적을 막으려고 했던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줬다. 누구를 접근하지 말고 상종하지 말고 가까이 할 수 없는 거룩하지 못한 나병 환자의 그 몸에다가 손을 대어 낫게 하셨으니 유대인들은 더럽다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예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방해가 되므로 아직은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을 간직하고 있고 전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자기 나음을 보여주시면서 나은 것을 증명해야 하는데 미리 얘기를 하게 되면 제사장이 인간 얘기에 편견을 가지고 당신 나았습니다. 아니면 당신 잠깐 그럴 뿐이요 아직은 안 됩니다라고 잘못 재판을 할 수가 있기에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너의 기쁨을 혼자 간직하라 말씀하면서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당시에 문둥병에서 나음을 받게 되면 양이나 염소, 비둘기 중에서 번제와 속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새 두 마리를 잡아서 한 마리는 죽입니다. 그래서 죽인 그 피로 문둥병자에게 7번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그 피로 아직 남아있는 그 새에게 한 번 피를 뿌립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피 뿌림을 당한 남은 한 새는 그냥 멀리 날려보냅니다. 이 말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를 흘린 예수님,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면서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불치병 환자, 문둥병 환자가 낫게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린 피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2절의 말씀처럼 여러분 원하시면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즉시 깨끗해지는 이런 역사가 바로 오직 주님을 통하여 십자가 보혈을 통하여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주제 찬송이 287장이죠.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예수 앞에 나와 죄 사함을 얻는 것, 그리할 때 진정한 주의 품에 편히 쉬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8절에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영원히 치료할 수 없는, 백신도 없는 문둥병, 이 문둥병보다 더 무서운 병이 있습니다. 바로 죄입니다. 죄. 죄로 인해서 병이 들기도 하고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죄 때문에 나쁜 생각을 하고 죄 때문에 잘못 가게 되고 이 죄 때문에 마음과 가정이 파괴되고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지게 되는 이 일, 결국은 사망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입증할 뿐 오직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주님만이 주의 문제를 깨끗하게 씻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백부장이 간구합니다. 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믿음입니다. 관계의 믿음. 인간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을 믿지 아니함으로 불행이 시작이 됩니다. 가버나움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먼저 믿음이 좋은 백부장을 만나게 됩니다. 당시에 종이 병들면 종을 케어하고 치료하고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애쓰는 것이 아니라 종을 그냥 버리게 됩니다. 가베지에 그냥 버리는 것처럼 그런 시대에 백부장을 만났는데 그분은 어떠한가? 8절에 보면 대단한 분이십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말 그대로 큰 믿음의 사람을 주님은 만난 것이죠. 이분은 믿음이 얼마나 좋냐면 이방인 백부장이지만은 유대인들조차도 그를 귀히 여기고 존중하고 존경했던 분입니다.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십자가의 길을 간다고 책망하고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이런 시대에 마태복음 16장 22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런 시대에 예수님께서 믿음 좋은 백부장을 만났으니 얼마나 기분이 시원하겠는가. 백부장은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이해했고 보았던 것입니다. 9절에 보면 가라 하면 내가 갈 것이요, 오라 하면 내가 올 것이요, 하라 하면 내가 하겠나이다. 이런 믿음으로 서 있는 이를 볼 때에 우리도 감동되어서 그분이 뭘 원하는지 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인데 주님께서 그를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방일지라도 한 영혼을 순수하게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해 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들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은 이 백부장에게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라고 칭찬해 주십니다. 이만한 믿음. 유대인들에게, 제자들에게 꼭 보여주고 싶은 믿음. 이방인 백부장이 이런 믿음을 가졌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소중한 것 믿음입니다. 세상적인 신뢰 믿음도 중요합니다. 모든 일을 할 때에 정말 믿음이 가는 이런 분을 만나고 싶지 않습니까? 어떤 것을 맡길지라도 무슨 일을 할지라도 신실한 믿음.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정말 신실한 줄 저는 믿고 저는 인정하고 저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상황과 처지를 너무나 잘 알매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며 긴 세월 주 앞에 함께 가는 모두에게 이러한 믿음, 그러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역하면서 우리 교회에 분명한 것이 있다면 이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정말 귀한 열매로 하나님 맺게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교회라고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렇게 인도하심을 저는 보고 지금도 경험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를 인정합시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이 시간 인정하고 믿고 아멘 합시다. 그런 믿음 안에서 우리 삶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말씀을 믿는 만큼 우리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강권적으로 인도하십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자가 바로 백부장의 믿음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 이어서 제2의 갈릴리 사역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제2의 사역은 예수님께서 군사적으로 중요한 지역인 가버나움을 선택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분봉왕 헤롯 안디바의 보조 부대가 주둔했던 곳입니다. 거의 다가 이방인들이 거주했던 곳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가지도 않고 그리고 접근하지도 않고 사람 취급하지 않는 이곳을 주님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뜻밖의 유대인들도 존경하는 백부장을 주님 만난 것이죠. 격리된 나병 환자처럼 하나님과 점점 멀어진 사람, 나병 환자가 있다면 내가 하나님과 멀어진 자일지라도 하나님은 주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런 자를 하나님 반드시 살려내십니다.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불치병을 고쳐주시는 주님 말씀에 접촉하여 나올 때 하나님은 치유해 주시는 것이죠. 이 시간 치유의 방법, 길, 문제 해결 멀리 있지 않습니다. 허공에 있지 않습니다. 하늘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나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문제 해결, 오늘 주시는 말씀 안에서 문제 해결, 치유, 원인의 해결 방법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접촉합시다. 하나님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흘린 주님의 피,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생명입니다. 더 무서운 죄인은, 더 무서운 것은, 더 무서운 병은 바로 죄라는 사실이죠. 이 죄 때문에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과거 수십 년 우리의 공든탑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 죄 문제 바로 주님 앞에 나아가 해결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시간, 하나님의 권세의 말씀을 내 것으로, 나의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받을 때에 하나님은 말씀의 권세만큼이나 우리 안에서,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내가 기도하는 그 대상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녹여주시고 부드럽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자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우리가 가지 않아도 주님 고쳐주십니다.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나와 그를 위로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 앞에 말씀과 하나님의 십자가 보혈의 권세와 능력에 의지하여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